안녕하세요. 기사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방송인 광희의 매니저 유시종 씨가 일진 논란과 관련해 퇴사를 결정했습니다. 유시종 씨가 방송을 탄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과거 그가 학창시절 학교 폭력을 일삼은 일진이었다는 폭로가 나왔습니다. 소속사는 본인 확인 결과 사실이 아니라고 했다고 입장을 전했지만 이를 반박하는 글이 재차 올라와 논란이 확산됐습니다. 결국 광희 소속사 본부 ENT는 27일 공식 보도자료를 내고 유시종 씨가 광희와 많은 분들에게 더 큰 피해를 드리기 전 퇴사를 결정했다며 이번 일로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너무나 죄송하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회사 입장에서는 빠르게 대처해 사태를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에서 본인에게 확인했다며 당사자인 본인 역시 이러한 상황에 당황한 나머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답변했으며 회사에서 이를 더 신중하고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고 입장을 밝혀 더 혼란스러운 상황을 만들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소속사는 회사와 충분히 협의한 결과 퇴사를 결정했다며 마음의 상처를 입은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깊이 사과하는 마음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방송인 광희 매니저 유시종 씨가 일진 논란으로 인해 퇴사를 결정하자 전참시 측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MBC 예능 프로그램 전지적 참견 시점 측은 27일 광희의 녹화 분량이 1회가 남아있다며 논의 결과 녹화에 최선을 다해준 광희를 위해 남은 출연분은 방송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시청하시기에 불편함 없이 매니저 분량은 최대한 편집하고 광희 캐릭터에 집중해 방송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오늘의 인기 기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